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무엇을 리뷰를 할 것이냐면 추천받아서 하는 리뷰입니다. 어떤 분이 이 제품을 어, 추천해 주셨는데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.
아니 세상에는 왜 이렇게 다이어트 보조제 이게 왜 이렇게 많아? 어? 끝도 없어, 끝도 없어. 계속 왜 이렇게 뭐 계속 나와요. 이러게요. 어? 뭐야, 나야 thank you지. 어, 리뷰할 게 많으니까.
짜자잔. 원데이 알파 시클로 덱스 어? 어? 덱스트린. 예. 뭐 대충 뭐 이렇게, 이렇게 하루에 한 포씩 이렇게. 어. 그래서 그래서 뭐가 빠지는데? 음. 체지방이 빠지는 건가? 근데 뭐가 빠진대요. 음. 그래서 추천을 받았기 때문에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타 먹을 수 있는 이게 열네 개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주 분량입니다. 이 주 분량. 오늘 아침에 인바디를 쟀고요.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어, 파인애플. 아, 이게 첫 맛은 모래를 먹는 느낌이고, 두 번째는 파인애플 향이 서서히 오면서 파인애플 향이 조금 사라질 때쯤 약 냄새가 나요. 일 일, 일 포. 그러면 이 주 후에 만납시다. 그럼 try, let's go. 드디어 이거를 다 먹었고요. 네, 오늘은 눈바디 둘레를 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. 허리 둘레, 어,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이십칠이었거든요. 지금도 이십칠. 네, 변화 없음. 엉덩이 둘레, 엉덩이 둘레 제 기억으로는 아마도 삼십칠인가 그랬을 거예요. 음. 짠! 삼십칠. 변화 없음. 허벅지 둘레. 아이고, 이십이였을 거예요. 이십이니까 이십이. 보자. 이십이. 변화 없음. 아, 이거를 먹었지만 눈바디는 예, 변화가 없다. 예. 그럼 뭐 이제 뭐, 뭐 남은 거 뭐? 인바디. 인바디 한번 봅시다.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사일까지 먹었던 거 한번 봅시다.
일단 체중 봅시다. 어, 육십 점 삼에서 육십일 늘었어요. 놀랍지 않죠? 체지방량, 체지방량 나 진짜 놀랬잖아. 십구 점 칠에서 십구 점 오 줄었어. 왜 줄었을까? 왜 줄었을까? 체지방률, 체지방률도 나 깜짝 놀란다 여러분. 삼십이 점 칠에서 삼십일 점 구. 뭐야? 줄었어. 줄었다고 뭐. 내장 지방 레벨은 팔에서 팔. 이거는 변함이 없죠. 네. 지금 보-, 보세요, 보세요. 체중 늘었죠? 눈바디 사이즈 그대로죠. 어, 변함이 없어. 근데 체지방률이 빠졌다. 체지방이 빠졌다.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게, 어, 좀 변수가 있다. 왜냐면 지금 이 기간에는 굉장한 폭염 기간이어가지고 평소보다 좀 많이 걸었고 땀을 그냥 진짜 줄줄줄 흘렸고 물을 굉장히 많이 마셨습니다. 그런 변수가 있어서 일단 체지방률이 빠진 것 같아요. 아니면 절대 평소 그 다이어트 보조제 먹는 거랑 비슷하거든요. 네. 그나 뭐 다시는 할 수는 없어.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와 이거 체지방률 빠졌으니까 여러분 드세요 이렇게 못, 말 못하겠어요. 어, 그거는 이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. 이 사람, 이 사람 거 보니까 체지방률이 빠졌대. 어, 나도 먹어야지 하지 마세요. 왜냐면 나는 나머지는 그대로니까. 나머지는 그대로. 나머지는 그대로니까 여러분 <laughs> 뭐 어쩌라는 거야. 맞죠? 아, 이 답답해. 그 이제 배변 활동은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. 저는 근데 개인적인 취향인데 이게 물에 타 먹는 것보다 그냥 생짜로 먹는 거가 더 내 입에 맞았다. 음료수 타 먹듯이 차 타 먹듯이 먹으면 편하다. 예, 그거 말고는 없어. 그러면 선택은 여러분의 몫. <laughs> 그러면 예, 폭염 날씨 폭염 조심하시고요. 불쾌지수 올라가니까 예, 저 항상 마인드 컨트롤. 예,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. 왜 빠졌을까? 체지방? 진짜 진짜 너무 너무 궁금하다. 왜 빠졌을까? 나 근데 그대로예요. 음, 아, 겨울에 다시? 아, 이거 돈 아까워. 돈 아까워서 하기 싫어. <laughs> 자, 그러면.